마태복음 16장 21절에서 28절. 다 차셨나요? 예, 그러면은 21절부터 28절을 제가 먼저 읽고 형제님들이 22절, 자매님들이 23절입니다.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예수께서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람이 좀 가라. 너는 나를 넘어갈 것이라. 내가 하늘을 슬퍼하지 않고 사람들을 슬퍼하는도다 하시니.
이에 돌림 노래네요. <laughs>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자기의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겠느냐?
27절 28절 같이 읽겠습니다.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예수가
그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자들도 있느니라. 아멘.
오늘 여러분들 맛있게 드신 핫바는 멀리 미얀마에 계시는 오한다 선생님께서 쏘신 겁니다.
멀리서
오지랖이 넓으셔가지고 태평양을 넘어, 태평양인가요? 인도양인가요? 다 넘어오셔가지고 이렇게 또 섬겨주셨는데, 여러분들 내년에는 미얀마 선교팀을 꾸려서 3040이 가보시면 좋겠어요. 제 마음은 그래요. <laughs> 이제 오늘 여러분들 이제 토저의 이 누가, 아니, 그러니까 토저의 책 나는 진짜인가 가짜인가 라는 책을 이제 요약 말고 여러분들이 한번 집에서 그 책을 구입하셔서 좀 정독을 해보시면서 도대체 우리가 어떠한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할까 고민해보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최근에 본의 아니게 목사님들이 막 등장하죠, 뉴스에서. 저는 참 고민이 많아요. 지난번에도 어디서 얘기했던 것 같은데 왜 목사님들이 이렇게 목사라는 타이틀이 이렇게 자꾸 드러날까?
진짜예요? 가짜예요?
맞아요.
그렇죠? 근데 이렇게 질문하죠. 세상 사람들은, 믿지 않는 사람들은 진짜라고 생각할까요? 가짜라고 생각할까요? 그렇죠. 그게 문제예요. 그게. 우리끼리는 진짜 가짜 막 이렇게 얘기하는데 우리가 아닌 세상 사람들은 우리에게 다 똑같이 얘기해요. 이게 문제인 거죠. 자, 우리는 기독교의 진리를 불신자의 시각에서 해석하고 설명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불신자들에게 기독교를 설명하기에는 참 어려워요. 토저가 언급했던 것처럼 기독교는 설명이 아니라 선포라고 언급한 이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자꾸 설명하려면은 세상 사람들에게 기독교를 설명하려면 꼬이게 돼요. 꼬이게 되고 설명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자꾸 설명하려고 애쓰다 보니까 말이 안 되는 것을 설명할 때가 있어요. 그리고 이해 안 되는 걸 나조차도 이해 못하는 것을 설명하려고 하니까 더 어렵게 되죠. 그런데 우리가 오늘 십자가에 대해서 생각할 때 십자가는 설명하는 게 아니고 선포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면 좋겠어요. 십자가 자체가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우리를 위해서 대속하신 그 형틀이에요. 그 형틀을 통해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원을 보여주시는 게 십자가 사건입니다. 이것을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은 구분이 될 수밖에 없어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가장 중요한 것, 그게 뭐냐면 오늘 우리가 십자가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 어떻게 이해해야 될까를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이 본문 가운데 중요한 단어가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면 예수님이 자신의 십자가에 대해서 죽으심과 부활하심에 대해서 언급했을 때 그 당시에 제자들이 그걸 받아들일 만한 토양이 전혀 전무했습니다. 이해할 수 없었어요. 여기에 보시면 베드로가 22절에 보시면 베드로의 그 모습이 보여져요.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이건 자연스러운 반응이에요. 왜냐하면 한 번도 이런 걸 경험해보지 못했고 베드로뿐만 아니라 어떤 제자도 누군가를 위해서 죽는다라는 개념이 과연 그렇게 완벽하게 되었을까? 예수님같이 이해했을까라고 생각한다면 아무도 그렇게 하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자신의 죽음에 대해서 이야기했을 때 어느 누구도 그걸 쉽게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23절 예수님이 마치 베드로를 꾸짖는 것처럼 보이는데 이게 잘못 오해하면 너 이 무식한 놈, 내가 뭘 하는지 네가 몰라서 이게 막 이렇게 날리는 게 아니에요. 그 당시의 제자들과 또 예수님의 사역을 이해하지 못하는 일반적인 모든 사람들에 대한 예수님의 생각들을 이야기한 겁니다. 이 일들은 사람의 생각으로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준비하시고 계획하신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세요. 누구든지 예수님을 따라오려거든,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다 라고 얘기해요. 자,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문제예요. 여러분들이 말하는, 여기서 말하는 자기 십자가는 뭘까요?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자기 십자가는 무엇이죠? 여러분, 이걸 정확하게 알아야죠. 여기 보시면 예수님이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 십자가를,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래요. 그러면 자기 십자가가 뭔지는 알고 지어야죠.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여러분들의 자기 십자가는 뭡니까? 어떤 분은 그렇게 얘기해요. 목사님, 제 남편이 제 십자가입니다. 맞습니까? 자기 남편이 십자가래요. 근데 그런 이야기를 상당히 많이 듣습니다. 남편이 신앙생활을 하지 않거나 뭐 술이나 또 기타 실망스러운 행동을 보일 때마다 저게 내 십자가지 하면서 막 그러잖아요. 저희 어머니가 저희 아버지한테 상당히 많이 쓰신 말 중에 하나예요. 저희 아버지가 십자가라는 거예요. 저희 어머니에게 있어서 저희 아버지는 십자가. 그래서 본인이 십자가를 달게 져야 한다고 생각하시고 평생 그 십자가를 짊어지고 살아오셨어요. 저희 아버지가 십자가일까요? 그러세요? <laughs> 끄떡거리는 분들은 내 남편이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목사님, 제 자식이 십자가입니다. 그렇게 말씀하신 분도 계세요. 근데 여기 잘 보세요. 예수님께서 나를 따라오려거든 첫 번째 전제 조건이 있어요. 나를 따르려면 첫 번째 나를 부인하래요. 나를 부인하고, 나를 부인했는데 또 그 다음에 이해 안 되는 게 뭐냐면 자기 십자가, 내 십자가를 지래요. 나를 부인했고 내 십자가를 지라. 이걸 해결해야지요. 이걸 해결하지 않고 그냥 그 앵무새가 따라하듯이 사람의 말을 의미 없이 따라하듯이 따라하면 여러분들은 이 힘을 잃어버리게 돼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의 십자가를 지래요. 여러분, 제가 자기 십자가는 남편도 아니고 자식도 아니라는 걸 이야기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자기 십자가가 뭐냐? 그럼 이렇게 얘기하죠. 제가 사실은 이걸 한 2주 가까이 고민을 했어요. 왜냐하면 이게 뭘까 도대체. 주석을 봐도 뚜렷하게 없고 영어 성경을 봐도 그냥 특별하게 그냥 단어만 해석하는 거 외에는 뭐 방법이 없어요. 그런데 제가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십자가를 제일 먼저 지신 분이 누굴까? 예수님이에요. 예수님. 예수님은 자신이 그 십자가를 지실 때, 물론 예수님 전에 이 십자가 형틀은 죄인들을 향한 그 로마의 그 형벌의 형틀의 속에서 지어진 십자가지만, 그러나 예수님만큼은 이 십자가는 어때요? 자신의 죄 때문에 지었나요?
예수님이 지신 십자가는 어떤 의미예요? 더 쉽게 말하면 예수님은 누구 때문에 졌어요? 우리의 죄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의 죄 때문에, 인류의 죄 때문에 지셨어요. 다시 말하면 그 십자가는 예수님하고 아무 관련이 없는 십자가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 십자가를 누구 것처럼 얘기했어요? 자신의 것으로 받아들여요. 인류의 모든 죄, 저와 여러분들의 십자가를, 예수님과는 아무 관계도 없는 그 십자가를 예수님이 마치 자신의 것인 양 그 십자가 형벌을 받으셨어요. 그리고 나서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나를 따라오려거든. 예수님이 하신 게 뭐예요? 예수님은 자신을 부인하신 거예요. 왕의 신분이 왕의 신분을 부인하셨어요. 창조주가 창조주의 신분을 부인하셨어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신분을 부인하시고 인간이 져야 할, 아니 죄인이 져야 할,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 멸망받아야 할 인간이 져야 할 그 십자가를, 그것을 인정하고 자기가 짊어지시고 자기 것이냐. 그러면 오늘 이 시간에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너희가 나를 따라오려면은 자기를 부인한다라는 건 뭐예요? 그리고 자기의 십자가를 진다라는 건 여러분들의 남편과 자녀와 여러분들의 문제가 아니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자기 것 마냥 주신 여러분들의 이웃들이 있어요. 여러분들의 형제와 여러분들의 자매를 향해서 나 아닌 다른 모든 사람의 십자가를 여러분이 질 수 있어야 합니다. 이게 부담되는 말이죠. 나 아닌 다른 누군가를 받아들이는 것, 이게 십자가예요. 그게 남편이 될 수 있어요. 그게 아들이 될 수 있고, 그게 자녀가 될 수 있고, 그게 아내가 될 수 있는 것뿐이에요. 내가 아닌 예수 그리스도께서 피 흘려 죽으신 그 모든 대가의 사람들을 향해서 내가 십자가를 질 마음이 있어야 주님을 따를 수 있는 거예요. 그 이야기는 우리 안에 여러분 공동체 속에, 여러분 가정 속에, 여러분들의 자녀들에게, 여러분의 아들들에게, 여러분들의 남편에게, 아내들에게 여러분들이 손을 내밀 수 있어요. 그 사람의 손을 붙잡고 있는 것이 십자가를 지는 겁니다. 예수님을 닮는다라는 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십자가에서 드러나는 사랑입니다. 십자가에서 보여지는 예수님의 사랑은 인류의 모든 죄를 지시고 가시는 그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도 그렇게 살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십자가는 우리에게 있어서 험하고 힘든 신앙의 길을 인정하는 겁니다. 여러분, 십자가를 붙잡는다라는 건 내가 복을 누린다는 의미가 아니에요. 내가 나를 희생할 수 있어야 하고 내가 누군가를 섬기겠다고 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게 십자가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너무 그동안 어때요? 좋은 길만 가기를 원했어요. 우리가 솔직히 신앙생활하면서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원했던 길은 어떤 길이냐면 좋은 길만 가기를 원했던 길이에요. 우리가 평탄한 길만 너무 강조하다 보니까, 너무 좋은 길만 강조하다 보니까 십자가의 의미 자체가 잃어버린 거예요. 여러분, 기독교에서 십자가를 잃어버리면 기독교가 더 이상 이 땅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제 그런데 하나 좀 조심해야 될 게 뭔가 있냐면, 제가 이렇게 뭐 여러 가지 조사하다 보니까 안산홍 하나님의 교회라고 하는 이 이단 단체에서 십자가를 우상이라고 이제 이야기하면서 사람들에게 십자가를 우상으로서 받아들이지 말아라 이야기를 해요. 그 전체적인 의미는 이해합니다. 그러니까 십자가 그 자체는 우상, 그것 우리가 여러분들이 저와 여러분들 누구들 여러분들 모두가 십자가를 섬기지는 않아요. 우리가 십자가를 섬기는 게 아니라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그분을 하나님의 아들로서 섬기는 거죠. 근데 이걸 자꾸 십자가로 바꿔버리니까 문제예요. 저와 여러분들은 비록 내 목에 십자가 목걸이를 갖고 있어도 여러분들은 이 십자가의 목걸이를 믿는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거예요. 우리가 중요한 것은 나를 부인한다고 하고 또 나를 부인한다고 하는 이 말 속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전적으로 받아들이는 것을 의미해요. 근데 내가 받아들이는 그분은 누구냐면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닮지 않으면 우리는 자연스럽게 십자가에서 멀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십자가는 나를 부인하고 예수를 시인하는 출입문입니다. 그러니까 십자가는 우상이 아니지만 십자가의 의미가 뭐냐면 나를 부인하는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시인하는 출입문이에요. 그 문을 반드시 우리가 통과해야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십자가를 향해서 어떤 생각을 갖고 있어야 되냐면 오늘 말한 것처럼 예수를 따르려고 한 때 전제 조건이에요. 예수를 따르려면 십자가를 지는 겁니다. 희생을 하는 거죠. 헌신할 수 있어야 돼요. 내가 주님을 위해서라면 내 것도 포기할 수 있어야 돼요.
이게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이 돼야 돼요. 그런데 여러분들, 저와 여러분들이 신앙생활하면서 제일 많이 갖고 있는 게 뭐냐면 예수 믿으면 복 받기를 원해요. 예수 믿으면 잘 되기를 원합니다. 뭐든지. 예수 믿으면 무엇인가 형통할 수 있기를 소망해요. 근데 이게 목적이 되면 안 되죠. 이건 목적이 아니에요. 이거는 우리에게 주어지는 떡고물일 뿐이에요. 우리는 험한 십자가를 지고 가야 한다라고 하는 생각을 갖고 있어야 돼요. 그 험한 십자가는 나를 부인하는 거예요. 첫 번째, 나를 부인하고, 나를 부인한다는 건 예수를 온전히 받아들이는 걸 의미해요. 그리고 예수를 받아들임으로 인해서 우리가 예수를 닮는 데 있어서 내가 오늘도 그렇게 살아가려고 노력하는 거예요. 최근에 한국에 이제 조심해야 될 것 중에 하나가, 물론 이제 이게 신학적인 이야기들일 수밖에 없는데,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약화시키는 것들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약화시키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인간의 행위 구원입니다. 인간의 행위 구원을 강조하는 게 최근에 New Perspective라고 하는 새 관점이라는 이제 말로 우리들에게 신학적으로 이렇게 많이 들어오는데, 이 새 관점의 이야기는 뭐냐면요, 아주 간단해요. 우리가 구원받았는데 구원받은 사람들이 그 행위가 선한 열매가 맺어지지 않으면 이 구원은 거짓이다. 그래서 우리의 선한 행위로 인해서 이 구원이 완성되어져야 되고, 이 선한 행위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은 자라는 것을 확실하게 보여줘야 한다라는 어떤 그런 관점이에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나 또 야고보서에 나오는 여러 가지 많은 이야기들 속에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라고 하는 이 종교개혁의 가장 핵심이 되는 이것보다는 믿음으로 구원받지만 행위가 필요하다라는 것을 강조하는 게 요즘 최근에 신학 어떤 사조입니다. 근데 이 부분은 여러분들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 제가 전에 한번 이단 얘기하면서 언급했던 것 같은데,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과 인성 그 어느 것도 부정하는 것, 단 1%라도 부정하는 것은 다 이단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그런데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과 인성이 우리에게 그 사랑으로 보여진 게 뭐냐면 로마서에 의하면 십자가에서 죽으심이에요. 근데 그 죽으심에, 십자가에서 죽으심에 어떠한 선한 인간의 행위가 가미돼야 된다고 말하는 것은 예수님의 신적인 존재와 예수님의 인성적인 부분을 부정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십자가에 대한 생각을 좀 기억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토저는 1분당, 여러분들이 1분 박스에 보시면 토저는 험한 십자가를 부끄러워하지 않아야 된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솜사탕의 복음을 거부하라고 하는 것은 평탄한 길로 가려고 하는 우리의 신앙의 자세에 대해서 경고하는 이야기예요. 그리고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헌신한다고 하는데 지나치게 일 중심, 우리가 교회에서 이렇게 살다 보면 제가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 예배가 즐겁지 않고 이 사역이 마치 어떤 하나의 일을 하는 것으로 이렇게 오해되어서 이렇게 주님보다 일이 더 우선순위 되고 그것이 우리의 영적인 침체를 가져오게 되는 결과가 되긴 하는데, 이것을 토저가 주의하라고 이야기하면서 이 부분을 좀 이렇게 건드려 놨어요. 그래서 교회 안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십자가, 그리고 그 십자가를 자랑할 수 있는 그런 나의 부인, 나의 자기 자신의 부정, 그리고 내가 아닌 다른 이웃을 받아들이고 그들을 섬기려고 하는 자세, 그것이 단순히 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주님을 위한 우선순위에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최고의 우선순위가 됨을 기억하셔야 돼요. 자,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뭐 이론적인 여러 가지 이야기도 할 수밖에 없고 또 여러 가지 많은 다른 이야기들을 좀 할 수밖에 없었지만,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여러분들이 그리스도를 따르고자 한다면 여러분들의 십자가가 여러분 자신의 문제가 아님을 좀 기억하시고, 내가 아닌 주님이 마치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처럼 나를 부인하고 나의 문제가 아닌 다른 누군가를 위해서 내가 그를 위해서 내가 헌신하고 낮아지고 섬기고 사랑하는 것이 십자가라는 것을 기억하셨습니다. 여러분, 이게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는 더 이상 우리의 짐을 지려고 하지 마세요. 우리의 짐은 이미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셨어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뭐냐면 나의 짐이 아닌 내 이웃의 짐이고 내 사랑하는 아내와 내 남편과 내 자녀들의 짐을 내가 지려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갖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이 본문에 있는 말씀처럼 우리가 십자가 앞에 우리가 우리 자신을 좀 내려놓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존 번연의 천로역정에 보면 그 존 번연의 천로역정 가운데 그 크리스찬이 자신의 짐을 짊어지고 길을 떠났지만 결국엔 그 짐이 어디서 벗어지냐면 십자가 앞에서 자신의 짐이 벗어지는 것이 존 번연의 이야기 속에 있는 스토리입니다. 십자가 앞에서만이 우리가 유일하게 벗을 수 있는 짐이 있어요. 왜냐하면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모든 짐을 지셨기 때문에 우리의 짐은 오직 십자가 앞에서만 벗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이 땅에서 자신을 부인한다라는 것, 다른 사람을 인정하고 다른 사람을 받아들이고 그들과 함께 하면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려고 하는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앞에 성경이 놓여 있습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것이 무엇인가 곰곰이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고, 성경이 분명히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분이 살아나셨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실 뿐만 아니라 지금도 여전히 내 안에서 나를 이끌고 나를 주장해 주시고 나와 함께 동행하신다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고 그 사실을 알고 깨닫는 사람은 오늘 나를 부인하고 우리 자신을 부인하고 우리에게 주어진 그 십자가를 누구보다도 기쁜 마음으로 지려고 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이 땅에 십자가가 우리에게 주어진 것은 우리의 구원이며 우리의 축복임을 기억하게 하시고, 오늘 이 시간에 살아가는 우리 모든 주의 자녀들이 자신을 부인하고 예수님을 따라갈 때 우리가 짊어져야 될 십자가가 무엇인지 고민하면서 정말로 내가 주님을 위해서라면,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라면 나의 모든 것을 내려놓을 수 있는 그러한 하나님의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